안녕하세요.
예, 예.
네네네.
아, 다름이 아니라 이제 임신을 하고 났는데 손목이나 발목 이런 데가 되게 많이 아파서 파스 이런 거 많이 붙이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혹시 뭐 그냥 아데나 이런 방법밖에 없나요? 찜질 말고.
아니요, 파스 속에 그 소염 진통제 성분은 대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 분류상 그룹 B나 C에 들어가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괜찮습니다.
음,
근데 근본적으로는 임신을 해서 관절 같은데 약간의 문제가 온 것은 출산을 하셔야 근본적으로는 좋아져요. 좋아지는데 또 심하면 또 정형외과를 가보셔야 되죠. 산모입니다 이야기하면서 가보시고 필요하면 배를 가리고 엑스레이 찍을 수도 있고, 그죠?
음,
그래 하는데 가끔 가다가 흔히들 질문해요. 물파스 발라도 되나요?
음, 음,
파스 붙여도 되나요? 가끔은 괜찮습니다.
음.
근데 근본적으로는 특히 손목 같은 데는 여기 이제 병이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산모한테 잘 오는.
음. 어,
예. 그래서 뭐 문 손잡이를 못 열겠다, 뭐 옛날 기준으로는 행주를 못 빤다, 뭐 기저귀를 뭐 이제 못 짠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음.
양쪽 손목에 다 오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 그런 이제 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출산 이후에 그 자리에 바로 이제 스테로이드 제제인 트리암시놀론 주사를 맞는 방법도 있고 다 좋아요. 근데 임신 중에 뭐 되게 심하다 싶을 때는 가끔 가다가는 그런 소염 진통제 파스를 써도 무방합니다. 너무 장기 사용은 좀 곤란하겠죠. 예.
임신을 임신을 하면 조금 산모분들은 누구나가 좀 올 수 있는 예 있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뼈나 관절에 예, 문제가 좀 올 수 있는데, 예, 임신으로 인한 이제 모체의 그 적응 과정 중에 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변화되어 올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질환도 잘 오고요.
그렇겠다, 진짜로. 네, 맞아요.
임신 중보다도 임신, 출산 이후에 사실 관절 같은 데는 문제가 더 많이 오고 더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한방 쪽에서 산후풍이라는 이런 얘기도 하고
음,
예.
또 사, 출산 후에 또 오히려 그 탈모는 더 심하게 생기기도 하고 뭐 개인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음.
아이이뽀.